예, 프리즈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주민스입니다. 여기는 코소보입니다. 예, 매우 수량이 풍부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, 우렁찬 소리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예, 저 설산과 성벽 위로 올라가면 어떤 느낌일까요? 아주 어, 설렐 정도인 것 같은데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누군지 뭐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래도 어, 뭔가 독립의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예, 코소보를 지키는 개입니까? 아, 나는 코소보 개다. 엠. 오, 도망치는데요? 네, 이 친구는 코소보 길바닥에서 자고 있는 개인 것 같습니다. 잘 자고 있네요. 보통 제가 오면 깨던데 얘는 안 깨네. 그 와중에 역시 열심히 모이 먹고 있는 비둘기. 예, 어, 곳곳에 알바니아 국기가 나부끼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코소보는 이 민족상으로 봤을 때 알바니아계가 많고, 그리고 사실 여기는 세르비아보다는 좀 더 알바니아 쪽으로 뭔가 동질감을 느끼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지 않냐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 도시들을 잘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조그만 지리를 공부했으면 이 땅은 알바니아만을 가리킨 게 아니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티라나가 현 알바니아 수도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, 위에 포드고리차랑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이제 프리즈렌, 저기 제가 있는 곳이죠. 그 프리슈티나까지 있습니다. 저기 뭐냐면요, 일단 포드고리차는 몬테네그로 쪽이고요. 그리고 프리슈티나랑 프리즈렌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코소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많이는 모르지만 최소한 삼 개의 나라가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, 좀 대알바니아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예, 여기는 어, 이슬람 건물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독교계 건물도 역시 보이네요. 예, 저는 뭐 들어가진 않겠지만 어, 저렇게 뒤에 저렇게 이제 모스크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손을 씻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예배를 하든지 기도하든지 뭐 그렇습니다. 걔는 기도하나요? <laughs> 네, 여러분, 현재 저는 어, 코소보에 있습니다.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코소보는 발칸반도에 있는 나라입니다. 동유럽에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한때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분쟁 지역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곳입니다. 이천팔 년에 독립을 했고요. 현재는 아주 독립국가로서 예, 잘 국가가 잘 유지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저는 또 악기를 한번 불어봤고요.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상 주민스였습니다. 예, 이 코소보, 터키, 튀르키예 사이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오랫동안 역사를 지니고 있는 이렇게 모스크이나 모스크 올라가고 있는 사람들도 보이고요. 네, 날씨가 참 춥긴 춥습니다. 바람도 좀 많이 불고요. 예, 여기는 목욕탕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알겠습니다. 여기 뭐 한마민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. 네, 어, 프리즈렌은 이렇게 나름대로 버스 시설도 이쁘게 잘 해놨네요, 보니까. 네, 계속 사방이 눈 덮인 산으로 되어 있는 네, 프리즈렌입니다. 매우 아름다운 도시입니다. 네, 여기가 옛날 트레인 스테이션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는 곳입니다.
예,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예, 프리즈렌 시내가 다 보이는데요. 지금 어, 생각보다 규모가 좀 큽니다.